오늘 말씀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로 비유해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자, 아들이 떡을 달래 돌을 주며 생선을 달래 뱀을 줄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자, 떡을 달라는데 뱀을, 돌을 달라. 왜 그럴까요? 전에 예수님이 시험 받을 때는 뭐였죠? 돌을 떡으로 만들어라 했죠. 이제는 떡을 달라는 돌을 생긴 게 비슷하잖아요. 떡과 돌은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렇지만 먹을 수가 없어요. 자, 뱀을 달라는데, 아니죠. 생선 달라는데 뱀을 줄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자, 생선 달라는 뱀이 뭐예요? 뱀은 장어, 일, 일, 일을 얘기하는 거예요. 똑같이 물에서 잡은 생선이지만 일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먹을 수 없는 생선이에요. 지느러미가 없고 비늘이 없으면 먹을 수가 없어요. 하물며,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는 구하는 자에게 좋은 거, 훨씬 좋은 거 주지 않겠느냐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구하는 대로 다 줍니까? 구하는 데마다 다 얻었나요? 꼭 그렇지 않습니다. 어릴 때 제가 이 설교 준비해서 아버지를, 저희 아버지를 생각해 봤어요. 저희 아버지 지금은 생각하니까 참 좋으신 분이더라고요. 굉장히 가정적이었고 자녀들을 많이 사랑했어요. 몰랐을 뿐이었지, 생각해보니까. 그래서 아버지가, 저희 아버지 나갔다가 밤에 들어오실 때는 꼭 짱구 세 봉지, 짱구라는 과자가 있거든요. 세 봉지를 몸에다 감추고 들어와요. 찾아, 우리 아들 세 명은 막 가장, 그걸 못 찾아요. 그런데 아버지는 기가 막히게 숨겨서 짠짠짠 꺼내주셔서 우리는 그날 막 그때마다 짱구를 먹었었어요. 그리고 아버지는 미국 무대에 다니셔서 사십 년 전에, 오십 년 전에, 그때도 우린 켄터키 프라이 치킨을 먹었었어요. 아이스크림을 아빠 갖고 왔어요. 너무 맛있었어요. 너무 맛있었는데 우리가 허겁지겁 먹다 보면은 엄마하고 아빠는 안 드세요. 근데 우리는 그걸 신경도 안 썼어요. 드셔보는 말도 없이 우리만 먹성 좋은 아들 세 명만 실컷 먹었어요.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엄마 아빠는 안 드신 거예요. 그 아들들이 본인의 목에 들어가는 것보다는 자식들의 입에 들어가는 게 더 보기 좋으신 거예요. 흐뭇한 모습으로 보신 거예요. 그것이 이제 기억이 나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아이가 자라서 어느덧 아버지가 됐어요. 그리고 또 네 명의 자녀를 뒀는데, 그런데 저희 집에서는 가끔 희한한 일을 봅니다. 가끔 희한한 일을 봐요. 저희 집에서. 뭐 희한한 일이냐? 첫째, 제가 가끔 우리 애들 방에 들어가요. 뭐 찾을 게 있나? 청소할 것이 있나? 이렇게 들어가다 보면 뭐 부적되면 애들이 그래요. 아빠, 내 방에서 나가주세요.
그래요. 근데 말은 존나 말인데 이게 명령이에요. <laughs> 그래서 그럼 저는 어떻게 그 말 듣고 어, 미안하고 나와요. 그럼 뭔가 이상해요. 이 집은 내가 내 돈 주고 내가 산 내 명의인데 내 집인데 걔는 단 일 불도 일 센트도 렌트비도 안 내면서 지방이라고 우기고 나보고 나가라고 쫓아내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약간 아이러니를 해요. 그리고 우리, 우리 집에 사는 어떤 남자가 하나 있어요. 저는 목, 목욕할 때 아까워가지고 목욕, 수건도 요만한 수건 하나를 다 닦아요. 그리고 그것도 잘 펴가지고 말려서 또 써요. 그런데 우리 집에 있는 어떤 아이는 비치타월 이따만한 거를 그거를 막 대충 닦아요. 그걸 두 장씩이나. 근데 지금 말을 못하겠어요. 말을 못하겠어요. 그런데 제가 알기로는 이 아이가 태어나서 지금까지 빨래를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아낌없이 제한 없이 수건을 마음대로 써요. 그리고 또 이 아이가 <laughs> 금요일 날 자기가 엄마한테 그러더라고요. 엄마, 스테이크 해줘. 그러니까 엄마가 갑자기 후다닥 딱 일어나면서 고기를 제일 좋은 ribeye 스테이크 등심을 꺼내더니 뭐 간을 내고 뭐, 뭐, 뭐 양파도 썰어줄까 버섯도 썰어줄까 뭐 마늘까지도 막 볶아가지고 한 접시 해가지고 줄 갖다가 바치더라고요. 갖다 바치는데 얘는 그 먹고 그냥 먹어요. 혹시라도 그게 만약 너무 오래 있거나 잘못되면 야단쳐요. 혼나요. 그래도 갖다 줘요. 근데 먹는데 그 엄마는 그것을 보면서 더 먹어, 더 먹어. 많이 안 먹으면 안타까워가지고 왜 또 왜 안 먹니? 뭐 잘못됐니? 계속 더 먹어라, 더 먹으라고 안달이 났어요. 제가 알기로는 그 아이는 음식을 잘하고 돈 일 불도 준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설거지를 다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그런데, 그런데 왜 엄마는, 그 부모들은 이 아이를 위해서 모든 것을 다 해줄, 해줄까요? 그리고 이 아이는 왜 이렇게 뻔뻔할까요? 너무 당당하게 요구하지 않아요? 뭐 맡겨놓은 것처럼 너무 당당하게 요구되고 있습니다. 자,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그놈이 우리 아들이니까, 우리 자식이니까 그러는 거잖아요. 우리 딸이니까 그런 것이 가능하지 않습니까? 이런 걸 다 이해가 되지 않나요? 이 말 한마디로. 그런데 만약에 정말 잘생기고 똑똑하고 착하고 지혜롭고 이쁜 앞집 아이가 우리 집 와서 스테이크 해주세요.
그래, 앞집 아이가 나한테 스테이크 주세요. 그리고 우리 집 와서 지금 맘대로 목욕하고 수건 맘대로 꺼내고 냉장 맘대로 꺼내 먹어요. 그럼 제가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저는 조용히 전화기를 꺼내요. 그래서 나인일일 눌러요. 경찰을 볼 거예요. 여기 미친놈 있어요. 잡아가세요. 아마 잡아갈 거예요. 그러면. 그런데 나와서도 또 그 일을 또 해요. 그럼 저는 뭐예요? 또 조용히 전화를 누를 거예요. 그러면 하얀 버스가 올 거예요. 병원 버스가. 얘를 데려갈 거예요. 왜? 얘는 제정신이 아니기 때문일 거예요. 자, 어떤 아이는 되고 왜 어떤 아이는 안 될까요? 그 어떤 아이는 내 아들이고 그 어떤 아이는 내 아들이 아니기 때문일 거예요. 자, 여러분, 근데 보세요. 세상에는 이처럼 제정신이 아닌 사람들, 약간 맛이 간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내가 교회에 나간다고, 내가 하나님을 안다고 그분이 나의 아버지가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 I know God. 그렇지만 안다고 하나님 나의 아버지가 될 수 없습니다. 앞집 아이가, 아까 전 그 아이가 나를 안다고 나에게 아빠 그러면 저는 소름 끼칠 거예요. 어떤 사람이 하나님 향해 아빠, 아버지, 아바버지라고 외쳤을 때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이 나는 내가 누군지 도무지 모르겠어 라고 하면 이거 얼마나 소름 끼치는 일일까요? 그렇죠? 아까 유창 집사님 기도할, 찬양할 때 나팔 불 때 내 이름 부르고 하나님 앞에 아버지를 만나야 되는데 내 이름을 죽어도 안 부르고 내가 너가 누군지 모른다면 이것처럼 소름 끼치는 일이 어디 있을까요? 그렇죠? 자, 교회 다닌다고 내가 하나님 안다고 하나님이 He's not my father. 아버지가 될 수 없어요. 그러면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오늘 본문처럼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는 어떻게 생길까요? 이거 알아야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생선도 달라고 빵 달랄 거 아니에요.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호적 등본에 내가 하나님 아들이라는 것이 호적에 올라갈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는 내가 낳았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이세요. 이 말씀이, 이 말씀이 호적에 우리 이름이 하나님의 호적에 등록된다는 증거가 되는 거예요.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 아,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하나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 난 자들이라. 자, 자, 영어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Yet to all who received him, to those who believed in his name, he gave the right to become children of God, children born not of natural descent, nor of human decision or of or a husband's will, but born of God.
아멘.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 곧, 아, 이거 좀 아까 좀 빠졌구나. 영접하는 자가 빠졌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는 뭐예요? 영접하는 것, 그리고 그 이름을 믿는 자, 믿는 것. 자, receive him or
Believe.
believe his name. 이거 두 가지예요. 자, 그러면 믿는 자, 믿는 것이 뭘까요? 머리는 알잖아요. 이해하잖아요. 믿는 게 어려워요? 근데 믿는 것이 뭘까요? 자, 믿는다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고 의지하며 나의 모든 삶의 근간이 그분으로부터 시작되는 것, 이게 믿는 것이에요. 조금 어렵죠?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고 의지하며 나의 모든 삶, 나의 life의 모든 파운데이션이, 근간이 예수 그리스도로 이루어지는 것, 그것이 믿는 것이에요. 예를 들어 예수님이 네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하라. 그런데 난 절대 못해. 어떻게 그 인간을 내가 사랑해? 용서하고 사랑할 수 없어. 안식일을 거룩하게 보내라. 그날 내가 너에게 축복하리라. 복주시리라. 네 남종과 네 여종과 네 손님과 그 짐승까지도 쉬게 하라. 이게 안식일이에요. 그런데 난 못해. 하루 문 닫으면 손해가 얼마인데 문을 닫아? 난 못해. 온전히 십일조를 내라. 그리고 너 흔들어봐. 차고 넘치는 복을 나가 주나 안 주나 시험해봐라 라고 해. 그런데 못해. 내가 어떻게 번 돈인데 그걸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리냐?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이런 사람은 믿는 사람입니까? 믿는 척한 사람입니까? 믿는 척한 사람이다. 우리가 이 안에서 영접한 척, 믿는 척, 거룩한 척, 척척척은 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그런 척척척 하는 사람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을 수가 없어요.
오늘 영접하거나 믿는다면 그분을 신뢰하고 의지하고 그분 말씀대로 살아나가야 되는 것, 이것이 있을 때 비로소 하나님과 나는 아버지가 되고 아들이 되고 아버지가 되고 딸이 되는 거예요. 이런 관계가 형성돼요. 그러면 그때 뱀 주세요 가 아니라 생선 주세요, 빵 주세요. 빵과 생선을 줄 수 있습니다. 스테이크 달라면 스테이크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도 못 받을 경우가 있어요. 왜요? 왜요? 기도하지 않으면, 구하지 않으면. 자, 기도에 또 다른 세 가지 이름이 있어요. 기도. 무엇이 있을까요? 구하라, 찾으라, 두드려라예요. 구하면 주시고, 찾으면 찾을 것이고, 두들기면 열릴 것입니다. 그런데 잘못 구하면 안 주십니다. 아빠, 나 마약 하나 갖다 주세요. 아빠, 나 <laughs> 술 먹고 싶은데 술 한 잔 사다 주시고요. 올 때 담배 한 갑 사다 주세요. 너 몇 살인데? 저요? 열네 살이요. 정, 제정신의 아버지면 결코 사다 줄 수, 사다 줄 아빠가 없을 뿐더러 이게 아니라 죽도록 맞아야 돼요. 아주 먼지가 나도록 맞아야 되는 아이예요. 그렇죠? 정상적인 아버지라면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그렇죠? 자, 그럼 여기서 기도가 뭘까요? 기도가, 기도가 뭘까요? 그래서 저는 이거 말씀 준비하면서 어, 평소에 보지 않았던 그 성경책을 봤어요. 성경 구조가 와닿더라고요. 기도는 뭘까? 응답하는 기도였고 응답하지 못하는 기도가 있는데 기도는 뭘까? 기도는 뭘까? 기도는 지금까지 저는 나의 뜻을 이루는 것, 나의 손을 말해서 이루어지는 것을 기도라고 생각했는데 성경에서 말하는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 것, 이거 기도라고 하더라고요. 자, 내 뜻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 것, 이게 기도라고 해요. 우리가 우리 가정에서 지금 보고 있는 말씀이 지난주까지 에스겔서를 읽었어요. 에스겔서, 하나님이 에스겔서를 통해서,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이 박살이 나는 과정을 얘기하는 거예요. 바벨론에 의해서 포위당하고 죽임을 당하고 끌려가고 전염병에 걸리고 굶어 죽고 칼에 맞아 죽고 그런 일이 벌어지는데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데 대해서 설명하는 책, 그 책이 에스겔이에요. 그래서 이 책을 보면서 제가 좀 몇 번 월칵월칵 했던 게 하나님의 아픔, 하나님의 아픔, 하나님의 눈물을 봤어요.
말을 안 듣는 자녀에게 두꺼운 회초리로 종아리를 때리시는 하나님을 내가 느꼈어요. 종아리를 때리고 때리니까 종아리 피가 나도 계속 때릴 수밖에 없는 아버지, 그걸 본 거예요. 그러면서 종아리를 때리면서 하나님이 내가 왜 종아리를 때리는지 아니? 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얘기하는 게 에스겔서예요. 교회 장로들, 리더자들이 우상 숭배하고 교회 여자들이 우상을 숭배하고 교회 제사장들이 성전을 등대지고 태양신을 섬기고 하지 말라는 거 하고 하는 제사를 우습게 여기는 그들에게 하나씩 하나씩 얘기하고 내가 오래 참았다 오래 참았다 사백삼십 년을 참아왔다 참았다 그럼 더 이상 참지 못하겠다 하면서 회초리로 때리시는 거예요. 때리시면서 그 하나님의 노여움, 분노하심, 화나심, 앵거를 느낄 수 있는데 그 안에서 하나님의 아픔, 눈물, 또 그런 것들도 봤어요. 그런데 삼십팔 절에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삼십육 장에 하나님께서 이제 다 혼내주시고 이해를 하시는, 이제 내가 다시 이스라엘을 회복할 거야. 이스라엘 땅 다시 내가 축복할 거야. 떨어졌던 사람 다 돌아올 거야. 이방 민족들이 그거 보고 깜짝 놀랄 거야. 이건 내가 이룰 거야. 라고 하는 장면이 있어요. 자, 이런, 이런 얘기를 하면서 하나님이 한 절 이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자, 아까 제가 얘기했던 그대로 이스라엘을 회복시킬 거야. 그러면서 나 여호와가 말했으니 이루리라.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하나님 이루신대요. 그러면 이거는 이루어질 거예요. 백 퍼센트 이루어질 거예요. 그런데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but, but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주시기를 내게 구해야 할 거라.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 이루어주실 텐데 너네들은 이거 내 뜻 하나님 뜻 이루어지기 위해서 너희들은 기도해야만 한다는 거예요. 아, 피조물 기도 뭐가 도움이 된다고. 그거 안 해도 하나님 이루어주실 텐데 하나님은 그게 아니에요. 내가 이루지만 너도 이와 같이 나에게 이런 것을 기도하라. 나에게 나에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루어지게 기도해달라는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내가 아닌 너는 구경하라가 아니라 이 얘기는 너가 나와 파트너가 되자야. 동역자가 되자. 같이 하자는 거예요. 너가 기도하라. 이루어주겠다. 같이 관심 갖고 같이 주의 사역을 같이 하자. 이거예요. 이걸 들어보면서 아, 하나님이 마음이 기도가 어떤 건지 느끼겠더라고요. 그러면서 생각나는 거, 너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구하지 말래요. 구하지 말래요. 근데 우리는 뭘 구해요? 그런 것만 구해요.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달라고요, 달라고요, 해달라고요, 막아달라고요, 보내달라고요. 하나님을 빚쟁이, 빚쟁이처럼 만들잖아요. 우리 기도는 도깨비 방망이잖아요. 달라달라는 거.
하나님 그런 기도 원치 않으셨어요. 뭐라고 그러셨어요? 그럼 이런 기도하지만 우리는 내 뜻을 언제 구해요? 내 뜻은. 꼭 이렇게 질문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니 하나님 것만 구하면은 내 뜻을 언제 구하냐고. 내 사업도 지금 급하고 우리 애들도 대학 들어가야 되고 취직도 해야 되고 결혼도 해야 되고 할 게 내가 얼마나 내 코에 내 코 이만한데 내 기도 안 하면 누가 내 기도 들어주냐고요. 라고 따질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러셨어요? 어, 너네는 하나님의 뜻만 구하라. 그걸 딱 조금 길게 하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해요. 하나님 뜻 구하라. 그러면 그러면 그 모든 것, 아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먹을까 그 모든 것, 너 비즈니스, 너 애들 결혼 문제, 무슨 축복 문제, 대학 문제, 그 모든 것을 내가 더해주겠다는 거예요. 이거, 이거 이해가 되십니까? 벤자민? 이거 이해가 돼? 이해가 돼. 내 거 구하지 않고 하나님 거 구하면 하나님이 내 거 구해주신다는 거예요. 이거 놀라운 비결 아니에요? 기도의 능력 아니에요? 지금까지는 내 거 달라 달라 그거 하지 말라. 하나님 그거 필요한 거 알아. 내 거 구해. 하나님 뜻을 구해. 그 이렇게 구해. 그럼 그 모든 것을 더해 주시겠다. 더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 뭘 구해야 되겠어요? 하나님 구하지 말라는 거 구해야 되겠어요? 응답 주시는 분은 하나님인데 하나님 하지 말라는데 그걸 하면 될까요? 하지 말라고 하지 말아야 되잖아요. 이걸 믿고 주시겠다는 게 한 게 분명히 있잖아요. 지금 제가 하는 말이 어렵냐고요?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나라, 그의 일을 구하면 네가 구하지 않아도 너 형편 보시고 아신 하나님이 다 이루어주실 거야. 다 이루어주실 거야. 이게 기도의 비밀이에요. 기도의 능력이에요. 한번 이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런데 이 얘기 여러분 좀 처음 들은 거 아니잖아요. 못해도 열 번 이상은 들었을 거예요. 못해도 열 번 이상 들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렇게 기도하셨습니까? 오늘도 기도하려면 집에 기도하면 방문 다 잠가놓고 무슨 기도해요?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달라고요. 안 주면 어쩌고저쩌고 협박하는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때로는 달라달라 기도도 할 수 있어요. 그거 언제예요? 초신자 때, 아기 때 우유 주세요, 우유 주세요, 밥 주세요. 아기 때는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오 년 믿고 십 년 믿고 이십 년 믿고 태어날 때 예수님 믿고 그런 자라면 성숙한 크리스천이라면 더 이상 이런 기도 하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셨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아직도 그런 기도만 골라서 하고 있어요. 참 청개구리 같은 영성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더 이상 주세요 주세요 거지같이 구걸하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이 기도, 이 기도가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이유, 나와 같이 함께하자. 너는 나의 파트너가 되자. 나와 함께 이 세상 복음을 전하자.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향하신 그분의 뜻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해주십니다. 지난번 학기 때 어떤 두 학생이 우리 같이 기도 모임을 가졌는데 그 여학생이 만월역 다니는 학생인데 주일 예배하고 통역하고 그 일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자기 공부를 좀 소홀히 했어요. 그런데 어쨌든 졸업 다 하고 뭐도 다 했어요. 그때 제가 그 학생한테 얘기를 한 게, 얘기한 거, 뭐 아무것도 없지만 네가 하나님을 했지, 이제부터 이제 졸업했지, 하나님 너 일을 할 거야 라고 얘기했는데 제가 얘기했는데 제가 막 어 이거 막 밀어줄 것 같아요. 막 소름 끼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아이는 좋은 데 취직해서 지금 잘 갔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할 때 하나님 우리를 대신해 주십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달린 하늘의 비밀인 줄 믿습니다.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기도에 대해서 들었습니다. 맛을 좀 봤어요. 이제 우리 기도의 내용이 바뀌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내용, 기도의 내용, 급한 건 기도해야 되지만 먼저 그 나라 그 일을 구하는 기도하는 것이 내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보다 뭐가 크게 더 낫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 한번 아, 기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에 입을 벌려서 지금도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 지금도 우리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 내 뜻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그런 기도해 주지 않겠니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손을 내밀고 계십니다. 오늘 이 시간에 그런 기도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이 교회에 세워주셨어요. 하루아침에 기도했더니 이 교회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어요. 렌트비도 안 받고요. 거저 그냥 단 하루만 기도하자 허락해 주셨어요. 샘조의 목사님 말 한마디 하니까 그저 와서 해주겠대요. 그 어떤 사례도 안 받고 그냥 해주겠대요. 하나님께서 다 이렇게 우리를 해주지 않아요? 우리는 어떻게 하셔야 돼요? 우리는 어떻게 돼요? 이 터밭에서, 이 교회에서 좋은 목사님 모시고 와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무엇을 해야 될까요? 앉아서 누리, 누리면 됩니까? 우리도 주의 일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주의 뜻을 이루어야 되지 않습니까? 전도해야 되지 않습니까? 세상 중심에 나가서 금을 내려야 되잖아요. 그 일을 우리가 해야 되잖아요. 오늘 시간에 오늘 이 말씀 들었으니까 우리 하나님께 이런 기도 한번 잠시라도 올려드려서 잠시라도 하나님 기쁘게 하는 이런 기도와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다 같이 우리 통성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저희들 지금까지는 내 뜻, 내 것, 내 욕심, 내 육체 것을 구걸했음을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 저희 잘못된 이 아버지 구걸했던 모든 것을 주님 용서해 주시고 이제는 더 이상 내 것이 아니라 그의 나라 그 일을 구하는 그런 거룩한 성숙된 하나님의 크리스천들이 이곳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청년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손에 엄마의 손에 이끌려 나와서 이 자리에 지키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살아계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거룩한 마음으로 하나님 온전한 예배 기도드릴 수 있는 그런 살아있는 청년, 세상을 뒤집을 수 있는 그런 청년들이 우리 교회에서도 일어나야 되지 않습니까? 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곳 가운데 성령의 불을 내려주시옵소서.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옵소서. 하늘에서 그 기름 위에 불을 내려주셔서 이곳이 불바다가 되게 하여 주셔서 악한 것 타게 하여 주시고 어둠이 물러가게 하여 주시고 묶인 것 풀어지는 자유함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그렇게 하고도 남으실 능력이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오 하나님의 아버지, 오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여 주시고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 찬양합니다. 영광 받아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아, 결단의 시간. 결단의 시간 하겠습니다. 자, 쉬워요. 자, 지난주에 한 것처럼 제가 먼저 질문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은 세상을 만드신 창조주이시며 높고 위대하신 그분이 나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Who is the God?
God is the creator of the world and the high and the great, and He has become my Father.
아멘.
Amen.
자, 성도 여러분, 이제는 어떻게 기도하시겠습니까?
더 이상 나의 뜻을 구하는 기도가 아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기도를 하겠습니다. 아멘.
How are you going to pray?
We will no longer pray for our own will, but we will pray for the fulfillment of God's will. Amen.
How are you going to pray now?
We will no longer pray for our own
Own will, but we will pray for the fulfillment of God's will. Amen.
Amen.
이제 바나바가 깎아질 때까지 할게요. 자, 감사합니다. 자, 모두 자리에 일어나 주셔서.